일 인당 학부모 부담금이 가장 높은 A 자사고는 일 년에 삼만 원이 든다는데, 아니 그 정도면 차를 사겠다. 자사고 학생 일 인당 학부모 부담금이 일반고의 십팔 점 오 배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구 일 정의당 이은주 의원실이 교육부 한국교육개발원 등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자사고 학생 일 인당 학부모 부담금은 팔백육십이만 사천 원이었다고 합니다. 사십육만 육천 원인 일반고에 비해 터무니없이 비싼 건 물론이고요. 국제고 외고보다도 비싼 금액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부담금이 많은 A 자사고의 경우에는요. 일 년에 자그마치 삼천육십삼만 팔천 원을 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년이면 테슬라 모델 Y를 사고도 남을 돈이죠. 자사고의 학부모 부담금이 늘어나면서 고교 교육 불평등이 확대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정부는 학생의 고교 선택권을 다양화해야 한다는 이유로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존속시킬 뜻을 밝혔습니다. 현재 교육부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존속시키는 내용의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개정령안을 입법 예고 중인데요. 이십이 일까지 의견 수렴이 끝나면 연말 전후 시행령 개정이 마무리돼 자사고, 외고, 국제고 존치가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사고의 높은 학부모 부담금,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확인해보자고요.